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중국의 미스터리한 돌산, 외계인 기지라 불리는 시게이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국 광시좡족 자치구에 위치한 이 시게이산은 겉모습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멀리서 보면 거대한 바위들이 기괴한 모양으로 포개져 있는데 마치 누군가 인공적으로 쌓아올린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곳을 방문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같이 이건 자연이 만든 게 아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인위적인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현지 주민들은 수백 년 전부터 이곳을 하늘의 존재가 내려온 장소로 신성시하며 외계인 기지 전설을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돌산에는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시게이산의 외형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시게이산은 단순한 바위 산이 아닙니다. 고층 건물 높이만큼 거대한 바위들이 정확하게 수평으로 쌓여 있고 몇몇 바위는 사람의 조각칼로 다듬은 것처럼 매끄럽게 다듬어져 있습니다. 특히 특이한 점은 바위 사이사이에 틈이 존재하는데 이 틈의 간격이 수학적으로 거의 완벽하다는 겁니다. 자연 풍화나 침식으로 만들어진 것이라기엔 너무나도 정교해요. 이 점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시게이산은 고대 고도문명이 남긴 유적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의 자기장도 비정상적으로 측정되었다는 보고가 있어 과학자들마저 흥미를 감추지 못했어요. 이러한 사실들이 모여 시게이산은 외계인 기지라는 별명을 얻게 된 거죠. 자, 그럼 외계인 관련 전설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현지 소수민족인 좡족 전설에 따르면 오래전 하늘에서 빛나는 거대한 금속 물체가 내려와 이 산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바위에 신기한 무늬를 새기고 산을 쌓아 올린 후 다시 하늘로 돌아갔다고 전해져요. 특히 주목할 점은 시게이산 근처의 바위 표면에 현대 기술로도 해석하기 힘든 미스터리한 문양들이 새겨져 있다는 겁니다. 일부 문양은 고대 중국 문자인 갑골문과도 다르고 심지어 지구상의 다른 어느 문화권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형태입니다. 이 문양을 해독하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아직까지도 정확한 의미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과연 이 문양들은 외계인과 소통하려던 고대인의 흔적일까요? 아니면 정말 외계 생명체가 남긴 메시지일까요? 더 흥미로운 건 시게이산 주변에서 자주 발생하는 기이한 현상들입니다. 관광객들 중 일부는 이 지역에 들어서자마자 갑작스런 두통이나 방향 감각 상실을 겪었다고 보고했어요. 전자기기 오작동, 나침반의 이상 작동도 빈번하게 일어난다고 해요. 게다가 드론을 띄우려 하면 이유 없이 GPS 신호가 끊기고 배터리가 급속도로 소모되면서 드론이 추락하는 일도 있었죠. 이런 현상 때문에 과학자들은 시게이산 지하에 거대한 금속 물질이 묻혀있거나 특이한 지자기 지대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명확한 연구 결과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아직 밝혀지지 않은 무언가가 있다는 상상을 하게 만드는 거죠. 정말 외계인의 흔적이 남아있는 걸까요? 시게이산은 또 다른 이유로도 유명합니다. 바로 산속의 문이라는 전설입니다. 현지 주민들 이야기로는 산의 특정 바위들 사이에 들어가면 문처럼 열리는 지점이 있다고 해요. 한번 그 문 안으로 들어가면 다시는 나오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사례로 몇몇 탐험가들이 시게이산 탐사를 떠났다가 실종된 사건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물론 정부는 단순 실종 사고라고 발표했지만 이 일은 더욱 미스터리를 키웠죠. 일부 미스터리 연구가들은 그 문은 다른 차원으로 통하는 포탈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만약 진짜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문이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들어가 보고 싶나요? 과학자들은 시게이산의 생성 원인을 여러 각도에서 분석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이 지역이 수백만 년 동안 지각 변동과 풍화 작용을 겪으며 이렇게 형성됐을 가능성을 제기했어요. 하지만 수직과 수평으로 너무 정교하게 배열된 바위들을 설명하기에는 여전히 무리가 있습니다. 또한 몇몇 바위 표면에서는 일반적인 자연 풍화 패턴과 전혀 다른 규칙적인 선 형태가 발견됐어요. 특히 바위에 남은 일부 금속 성분은 지구상에서는 드문 희귀 금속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시게이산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어떤 고도 문명의 유적이거나 외계 문명의 잔해일 가능성까지 고려되고 있어요. 과학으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는 점이 사람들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외계인 기지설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증거를 내세울까요? 첫째, 시게이산 주변에 수시로 나타난 미확인 비행물체 UFO 목격담입니다. 특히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에도 정체불명의 빛이 하늘을 가로지르는 장면이 목격됐다고 해요. 둘째, 돌산 근처에는 지구 자기장의 변화가 감지된다는 점. 이상하게도 다른 지역과 비교할 때 이곳의 자기장이 불규칙적으로 요동치는 현상이 포착됐습니다. 셋째, 시게이산을 배경으로 촬영한 사진들 중 일부에서 이상한 그림자나 정체불명의 형상이 나타났다는 보고도 있어요. 단순한 착시일까요? 아니면 진짜 외계 생명체의 흔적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마지막으로 중국 정부의 미스터리한 반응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게이산은 한동안 외부 관광이 제한되었고 일부 구역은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됐다는 소문이 퍼졌어요. 이런 점 때문에 정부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음모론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당연히 정부는 이런 주장을 공식 부인했지만 의혹은 여전히 남아있죠. 현재도 시게이산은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수많은 연구자들과 탐험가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마치 누군가 우리에게 이곳을 주목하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이 미스터리가 언젠가 완전히 풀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영원히 수수께끼로 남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신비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